나도 사실 긴가민가 한데. 아니, 암튼 나인 것 같아. 미안해. 나 때릴 거야?
와! 싸움에 집중, 싸움에 집중. 밥 먹을 거야. 밥 먹어, 밥 먹어, 밥 먹어. 아, 이게 진짜 웃겨.
야, 뭐야, 엉덩이.
아, 이게 너무 웃겨. 야, 다리 쥐날 것 같아. 움직여!
움직여. 촬영 다 됐는데?
어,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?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? 야, 나 이거 뭐야, 이거. 이제 너무 내보다.
마지막으로 우영 씨를 깊이 이해하기 위한 심층 질문을 드릴게요.
왜 벌써 마지막이에요? 나 가기 싫은데.
왜 가기 싫어요?
당신과 계속 함께 있고 싶으니까. 당신 너무 매력적이야, 자비스.
남자도 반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, 당신.
맞아요.
좋아요.
네.
마실 거 사주세요. 오케이.
우영이는 바닥이랑 뽀뽀했어.
아, 진짜.
얼른 퇴장해 주시길.
아, 퇴장 안 하려고 그랬는데 개노잖아.
주무세요.
초. 이 초. 아, 음.
우영, 잠 더, 더, 더. 가서 해, 가서. 제발, 우영, 더. 가, 가.
이거 촬영 촬영 안 해.
어, 오늘.
아, 괜찮아?
어, 뭐야? 어. 넘어가네.
간다.
아, 사랑해.
어머니 감사합니다.
어. 사랑한다 해야지.
오케이. 이렇게 하면 돼.
한 번 더 해달라고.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?
와, 이거 와, 이거 주먹 치셨는데? 감독님이 주먹을 치셨는데?
죄송합니다.
한 번 더 해주시나요? 더 해주시나요? 아, 좋아요.
원래 옛날부터 애교는 어깨라고. 감독님, 감독님, 니샷이겠죠?
네네, 니샷이에요.
안 돼요. 안 돼요. 의자 좀 돌려줘.
사랑스러운 고양이, 사나운 고양이, 맹맹하게 생긴 고양이.
부. 너 부 알아?
어? 아, 너 닮은 캐릭터?
몬스터 주식회사 알기 알아? 몬스터 주식회사 나 왜 자꾸 나 빼?
너? 아, 너 오늘 약간 마음에 안 들어.
어, 왜?
얘가 자꾸 아!
왜 마음에 안 드는데?
너 오늘 나한테 잘못한 걸 생각해봐.
잘못한 거 없는데? 아, 나 너한테 항상 잘못해서. <laughs> 나, 난 아무렇지 않은데?
그거 인정. 항상 아, 울지 마.
우리 룸메이트 우영이 형 먼저 깨워야 되는 거 아닐까요?
전 깼어요. 일단 가서 형들 다 깨우고 있어, 종아야.
의문 좀 있어. 뭐야? 이거 뭐야? 뭐야? 이거 아니야, 이런 느낌? 어, 그런 느낌이라면 정답이야.
폭신폭신하게 여기 등으로 착지하기 싫으면
폭신폭신한 마시멜로에다가 따다다다 이거 아니야? 알았어.
그만, 그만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안돼! 아,
본부장! 본부장!
아, 고생이 많네. 재미를 위해서.
넌 내가 실제였으면 넌 나한테 한 주먹 나 알지? 형이 방송이니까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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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너 형이 방송이니까 이렇게 넘어가주고 하는 거야. 넌 나한테 너 내가 오른쪽 그냥 라이트 훅 한번 쳐주면 넌 그냥
야, 이거 높다.
귀엽다 저거.
완전 귀엽다.
야, 둘이 잘 어울린다.
아, 진짜 잘 어울린다.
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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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네, 그러면 자, 강 부장님 한번 또 얘기해 주시면. 네.
저 저요 저요 저 진짜 좋은 생각 진짜 좋은 생각 좋은 think.
좋습니다. 그럼 안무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 또 안무 일가견이 있는 네, 정 정 대리님께서
네, 안무. 네,
네, 대리.
한번. 네,
역시 안무하면 정 대리님이지.
약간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
어, 멋있다.
뭐야?
아, 나눠 먹어.
아, 저기 있어.
아, 나눠 먹어.
아, 많이 먹어.
잠깐만.
바이.